안녕하세요, 라인 나웅의 이정웅 프로입니다. 오늘 배워볼 거는 그린 주변 어프로치입니다. 사실 아이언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선수라고 하더라도 이게 그린 미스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정확하게 거의 반대편으로 요 포인트로 뛰어요. 주먹이 무릎을 왔다 갔다 하는 정도만 쳐보시는 게 좋아요. 십 미터라고 생각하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자랑인데 지투어에서 그린 적중률이 이 등입니다. 사실 그린 적중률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어프로치를 잘할 수 있기 때문에 보기를 안 하고 쉽게 넘어갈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린 주변에서 어떤 어프로치를 사용하시나요? 이거는 배운다기보다 공식을 조금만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도 쉽게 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실전에 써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웅구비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상준이라고 하고요. 음, 핸디는 구십 개 정도 되고 구력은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됐습니다.
하루에 라운드를 나가면 버디 몇 개 정도 치세요?
하나는 항상 하는 것 같은데 참 컨디션 좋으면은 세네 개도 하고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오, 버디를 한두 개 하고 그 다음에 파도 굉장히 할 것 같은데 어디서 점수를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어프로치가 항상 문제여서 생크가 나거나 그 홀컵 적중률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게 좀 많이 줄어서 좀 적어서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쵸. 그린 주변에서 사실 사고가 많이 나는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삼백 야드의 한 샷이나 십 야드의 어프로치, 이 야드의 퍼터는 같은 한타라고 하거든요. 일단 프로들과 주니어들은 이거를 오케이 존까지 넣는 게 목표 연습이에요. 이십 미터라면 이 미터 안에 넣었을 때 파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어프로치의 공식을 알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먼저 알려주기 전에 이 공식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이십 미터 정도 남았는데 이때 어프로치 할 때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공략을 하시는지.
사실상 제일 문제는 <laughs> 생각이 크게 없이 예, 이제 무리한 정, 그 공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보통 뭐 칩버디, 뭐 칩파 이런 거를 조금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고 생각 없이 치는 것 같아요.
음, 칩버디. 그렇죠.
막상 치기 직전에.
아, 세, 생각이 많지만 생각이 없다.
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할 것 같은데 어프로치를 할 때는 사실 이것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한번 쳐보시죠, 우선. 어우, 너무 잘 쳤어요. <laughs>
이런 샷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아, 그쵸.
뭐 뜻하지 않게 이렇게 갑자기 뒤집어서 뒷땅이 나오는 이런 샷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긴 합니다.
네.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저게.
예, 예.
어, 저게 제일 많이 나온 실수인데 제가 저게 왜 나오는지, 그 다음에 어프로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라운드에 나와서 이런 숏 어프로치를 남겨놓으면 대부분 안 좋은 기억이 많이 남으실 겁니다. 이제 온탕 냉탕이라고 하죠. 왔다 갔다도 하고 뒷땅도 치고 탑핑도 치고 하는데 어, 정작 나는 어프로치를 어떻게 해야 잘 치는지 모르겠고 어떤 게 정확하게 잘못되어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연습해야 되는지 도무지 감을 잡을 수 없잖아요. 근데 어프로치는 사실 자신감이거든요. 근데 자신감이 있으려면 내가 확실히 이걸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 거리를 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그걸 정해놓지 않고 우리가 깃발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아, 저기에 붙여야 돼 하면서 어프로치 미스가 나오는 거거든요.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머리가 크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사실 몸이 크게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사실 터치 미스가 잘 안 나오는 샷이긴 한데 이게 터치 미스가 왜 나오냐? 불안감 때문에 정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려면 정하려면 확실히 공식을 알아야 돼요. 이십 미터 어프로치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골프장을 갔을 때 그린 경도, 그린 스피드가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거기서 더 많이 굴러봤자 한 발에서 두 발이고 덜 굴러봤자 한 발에서 두 발 정도 덜 굴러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십 미터 어프로치가 남았을 때는 십 미터에서 십이 미터까지만 떨어지면 오케이 존 안에 대부분 들어갑니다. 제가 쳐볼게요. 자, 이 동작이면 십 미터 갈까요, 안 갈까요? 안 갈 것 같으니까 자신 있게 쳐도 되거든요. 이게 십 미터를 넘어가도 되니까. 근데 우리가 어, 이십 미터니까 동작을 일단 키워요. 근데 느낌이 어때요?
커워요.
그쵸? 그래서 힘을 빼. 그래서 터치 미스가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너무 작게 들어서 세게 치려고 할 때 나와요. 그래서 정확한 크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대략 저 같은 경우는 십 미터 정도는 헤드가 무릎 높이 정도면 십 미터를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보면은 지금 상황은 이십 점 팔이에요. 오르막도 한 일 미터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이십이 미터이기 때문에 대략 십일 미터에서 십이 미터, 오르막이니까 조금 더 떨어뜨리면 돼요. 자, 십, 십 정도에, 십이 정도에 정확하게 떨어졌어요. 그렇게 되니까 남는 거리가 육십 센티미터 정도 남죠. 어프로치는 편하게 생각하세요. 반을 떨어뜨리면 거의 정확하게 떨어진다. 자, 그러면 하나 더 쳐보고 다른 거리도 한번 응용해 볼게요. 자, 십 미터에 정확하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남는 거리가 사실 얼마 되지 않아요. 이렇게 어프로치를 내가 어느 정도 쳤을 때 어느 정도 굴러가는지를 알면 되게 좋은데, 제가 이 원리를 오늘 한 번에 이해시켜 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부터 해드리는 교육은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원리를 이해해야 하는데 아, 요 정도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프로치를 세울 수 있을까요? 못 세울까요? 저 치는 거 보니까 세워요, 안 서요?
세우시죠.
아, 그쵸. 어프로치가 서려면 조건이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냐면 오천이 필요합니다. 오천이 뭘까요?
백스핀.
그렇죠. 백스핀이 오천 정도 필요한데 백스핀이 오천이 들어가려면 헤드 스피드가 동반이 돼야 돼요. 즉, 한 사십 마일 정도 이상은 나와야 돼요. 볼 미터 per second로 따지면 한 이십육 정도는 나와줘야 돼요. 헤드 스피드가. 이때 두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각도와 다운 블로우가 필요해요. 즉, 내 로프트와 골프채가 내려가는 각도, 이 두 가지가 같이 필요한데 이게 사십 도가 넘어야 오천이 생깁니다. 즉, 내 각도는 사십 도에서 다운 블로우가 오 도 이상 들어가야 백스핀 오천이라는 게 생기는데 삼십 미터 이내 어프로치 할 때는 이 백스핀 조건을 못 만들어요. 그래서 대부분 굴리거나 아니면은 절반 이상은 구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됐을 때 우리의 보통 어프로치는 천오백에서 삼천 정도로 들어갑니다. 삼천 정도로 들어가는데 어프로치를 칠 때는 랜딩 앵글이라는 게 생겨요. Launch angle이라는 걸 들어보셨나요? Launch angle이 뭐죠?
발사각
그렇죠. 우리 스크린에서 봤을 때 발사각을 launch angle이라고 하는데 떨어지는 각도를 랜딩 앵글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이 떨어지는 랜딩 앵글이 왜 중요하냐면 골프공은 빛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평행으로 되어 있는 땅에 내 골프공이 직각으로 떨어진다면 어디로 튀어오를까요?
위로,
그쵸? 위로 튀어오르는데 우리의 골프공은 대부분 이 각도 정도로 튀어 들어갑니다. 요 각도로 튀어 들어가면 이 골프공은 어디로 튈까요?
앞으로 뒤.
이게 정확하게 거의 반대편으로 요 포인트로 뛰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요렇게 떨어지니까 요게 이렇게 바운스를 하면서 굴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들의 로브샷 같은 경우는 랜딩 앵글을 거의 고각으로 바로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걸 백스핀이나 스핀을 먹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탄도를 사십 도 이상 발사시켜야 되기 때문에 사실 저희는 일반 어프로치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어? 여기까지는 이해돼요. 반반만 하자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 웅구비 같이 좀 구십 개 정도 치시는 분들은 느낄 거예요. 어, 반 떨어뜨렸는데 더 가던데요? 어? 이번엔 스핀이 먹어서 안 구르던데요?
네.
이 상황이 생겨요. 그래서 이거를 랜딩 앵글이라 그랬죠? 랜딩 앵글은 뭐죠?
이제 떨어지는 각도.
떨어지는 각이죠. 그럼 랜딩 포인트는 어디겠어요?
떨어지는 곳.
그렇지! 떨어지는 곳이 중요해요. 자, 문제를 낼게요. 오르막인 땅이에요. 랜딩 앵글이 요 각도로 튀었어요. 반대의 각도는 어딜까요? 앞으로 튈까요? 위로 튈까요?
어, 위로 튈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때부터 런이 안 생겨요. 그래서 오르막 땅에는 런을 절반으로 줄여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곳이 있어요. 어디냐? 내리막이에요. 자, 내리막의 조건이 있어요. 자, 내가 프로같이 고각으로 쳤다고 생각해 볼게요. 고각으로 바로 떨어뜨렸어요. 어디로 튈까요?
음, 내리막 방향으로.
그렇죠. 이쪽 방향으로 튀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내리막은 런이 생겨요. 그래서 떨어지는 포인트를 보고 어프로치를 정하는 거예요. 내가 이걸 좀 더 캐리를 더 쳐야 되겠다, 캐리를 덜 조금만 쳐야 되겠다, 이걸 정하는 건 뭐라고요? 이 랜딩 포인트, 떨어지는 지점을 보고 해야 돼요. 자, 이십 미터 어프로치가 남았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십 미터 지점을 가서 여기가 오르막인지 내리막인지를 느껴야 돼요.
음.
우리가 라이를 보잖아요.
네네.
퍼팅할 때 오르막인지 내리막인지를 볼 수 있잖아요. 그 정도에서 내가 갔는데 내리막이야. 그러면 이건 런이 더 생겨요, 덜 생겨요?
덜 생긴 게.
그렇지. 그래서 조금 더 뒤에 떨어뜨려야 되고, 내가 십 미터 정도에 갔는데 어? 떨어지는 포인트가 오르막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덜, 덜.
그렇죠. 덜 굴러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건을 무조건 알아야 어프로치를, 캐리를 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어프로치는 캐리를 기준으로 외워야 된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내 어프로치는 런이 거의 어, 나는 일곱 발 굴러가던데요. 저는 열두 발 굴러가던데요. 그래서 비슷한 어프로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파가 되게 쉬워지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실전에 들어가서 어프로치를 한번 해보시죠. 실제로 첫 어프로치부터 상당히 어려운 어프로치입니다. 보시면 홀컵이 급경사인 내리막에 있어요. 자, 거리는 십삼 점 삼 미터. 그럼 절반이 어느 정도 되죠? 대략?
한 육 점 오 미터, 육 미터.
그렇지, 육 점 오 미터 정도. 자, 이게 육 미터 떨어뜨리면 엄청 내려가겠죠. 그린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깃발이 지금 여기 꽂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맞으면 엄청 내려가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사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만 좀 자신 있게 쳐주면 요 거리는 다 굴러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삼 미터, 사 미터를 친 거와의 결과와 육 미터를 쳤을 때의 결과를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보시죠.
어, 나이스. 지금 정확하게 대략 오 미터 정도 떨어졌는데 어떻게 되죠?
아,
어, 내리막이 심하기 때문에 십삼 미터 정도 굴러요. 근데 지금 보면 볼을 굴려내렸기 때문에 lie가 거의 없는 거죠. 브레이크 포인트가 거의 없기 때문에 상당히 잘하는 어프로치를 볼 수 있어요. 한번 근데 칠 미터 정도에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칠 미터요?
네, 칠 미터 절반에 떨어뜨려 볼게요.
네.
아, 완벽한 육 미터. <laughs> 자, 조금 멀리 치니까 각도가 낮으니까 상당히 멀리 굴러가잖아요.
와. 네.
그래서 내리막 포인트에 드랍 포인트에 맞으면 상당히 많이 굴러가기 때문에 저런 거는 apron 정도만 맞아도 사실 다 굴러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내리막 어프로치 하실 땐 도움이 됩니다.
네네. 네네. 네네.
저거를 세우겠다, 큰일 나는 거예요.
네. 네. 제가 항상 이런 경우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한 번 더 쳐보시죠.
라운딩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사 미터 정도로 한번 쳐볼 거예요.
사 미터요.
네, 저 앞에 apron만 맞으면 알아서 다 굴러가겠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살짝만. 그렇지, 그렇지. Good. 딱 좋다. 지금 지금이 캐리 딱 사 미터거든요.
네.
어떤가요?
어, 확실히 많이 안 구르고, 예, 예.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퍼팅 거리 지금껏 쳤던 것 중에 가장 짧게 남거든요.
네네.
이게 짧게 치는 꿀팁 하나 드릴까요?
네, 하나만 알려주세요.
짧게 잡으면 돼요. 드라이버가 멀리 나가요? 칠 번 아이언이 멀리 나가요?
드라이버가 멀리 나갑니다.
칠 번 아이언을 드라이버만큼 뽑으면 비슷하게 나가요.
아, 길이가.
길이를 똑같이, 거의 길이를 똑같이 뽑으면.
네네.
근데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맞는 거거든요. 근데 채를 짧게 잡으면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그냥 덜 나가요.
아, 이 정도까지 잡아도 되나요?
근데 그거 너무 키가 큰데 극단적이지 않아요? 그립 끝 정도만 딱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어, 그 정도만. 자, 충분할 것 같아요. 그렇지. Good. 봐봐요. 기가 막히죠?
와.
삼 미터 떨어지니까 완전 오케이잖아요.
와.
어, 내리막은 칠십 퍼센트 정도 굴러간다. 오르막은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굴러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 어프로치는 되게 이런 건 쉽게 오케이를 받을 수 있죠.
아, 어, 감사합니다. 아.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오르막이 상당히 심한 위치에 꽂혀 있는데 이런 것도 쉽습니다. 아까 우리가 내리막은 캐리가 떨어진 거에 비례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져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굴러갔지만 이 친구는 어떻게 되겠어요? 오르막이니까
어, 반,
반대로. 그러니까 캐리가 칠십 퍼센트 정도 나와도 돼요.
아, 그렇죠. 칠십오. 아,
그러니까 내가 내 캐리의 반 정도밖에 안 굴러가니까 원래 내리막은 캐리의 두 배 정도 굴러간다.
네네.
두 배에서 세 배까지 굴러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자, 이 어프로치는 어디에 떨어뜨려야 될까요? 웅구비님.
어, 십 미터 지점에
원래는 몇 미터에 떨어져야 될까요?
원래는 어, 칠, 팔 미터 지점에 떨어져야 돼요.
그렇죠. 칠, 팔 미터 정도에 떨어져야 되는데 십 미터 정도 떨어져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동작이 커졌어요. 아까 내리막에 비례해서. 자, 치면 어떻게 되죠?
와우.
어, 오히려 어프로치를 좀 오르막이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가져도 되게 쉬운 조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프로치를 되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일 미터 정도 남았잖아요.
네네.
근데 방금 이걸 절반 공식으로 칠 미터 정도 떨어뜨리면, 자, 육 미터 정도 갔는데 런이 하나도 안 생겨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어프로치가 상당히 어려운 게 남을 수 있다. 다행히 라인은 반듯하지만 아까의 거리보다 좀 더 부담스럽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칠 미터 정도 쳐볼게요. 어, 자, 팔 미터 갔는데 생각보다 안 굴러버리죠. 그래서 짧아서 아까보다 더 부담스러운 거리가 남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르막은 내가 친 거의 절반 정도만 굴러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프로치를 공략하시기에 되게 편할 거예요. 자, 저희 한번 쳐보죠.
네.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캐리를 한 십 미터 정도 생각하고 쳐야 될까요?
그렇죠. 캐리를 십 미터 정도로 생각하면 좋죠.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좋은데 막 쳐도 돼요. 어프로치가 좀 세도 되고 짧아도 뭐 그렇게 크게 도망가는 어프로치가 아니라서 사실 오르막 어프로치가 제일 쉽거든요.
네네.
이게 좀 자신감 있이 그냥 톡 때려도 돼요.
아, 네.
그렇죠? 십 미터 이내는 좀 자신 있는 스트로크가 더 중요해요. 그렇지, good. 이런 게 필요해요.
아,
좀 자신 있는 스트로크 이렇게 툭툭 나와야 볼의 터치가 점점 좋아지니까 봐봐요. 캐리도 생각보다 얼마 안 가죠.
캐리가 십이인데.
그렇죠?
네. 오.
이게 약한 거리라고 여러분들 스트로크를 천천히 하면 안 돼요. 저희 저번 영상에서 드라이버 연속으로 감 잡은 것처럼 그 정도 박자감을 줘볼게요. 짧게 연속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딱 좋다. 지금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다.
네.
하나 둘. 그렇지, good. 어, 딱 좋다. 나이스. 그러니까 캐리 십에 떨어지니까 오케이 존 안에 딱 들어가죠.
네.
그래서 어프로치는 오르막 같은 경우는 굴러가는 건 캐리의 절반, 자, 내리막 같은 경우는 캐리의 두세 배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프로치를 훨씬 유용하게 할 수 있어요.
네네. 네.
자, 십팔 미터가 남았습니다. 십팔 미터가 남았는데 어디쯤에 떨어져야 될까요?
미니맵상으로는 십 미터는 apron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거기가 근데 apron이 내리막이에요, 오르막이에요?
Apron부터는 내리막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apron이나 apron 전쯤에 맞아도 다 굴러갈 거예요. 한번 쳐볼까요?
네.
포인트는 잘 봤어요. 그러니까 핀을 볼 필요 없이 앞에 언덕만 넘겨주면 된다 라고 생각하고 어프로치 하면 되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볼게요. 캐리 칠, 팔 미터를 굴러갔는데 내리막이니까 어떻게 돼요? 또 일 점 오 미터 concede 이내로 들어오죠.
네, 다 굴러가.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피드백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그린에서 눈이 는다 그래요. 시각이 늘어야 상상력을 더해서 어프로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도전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한 번 더 해보시죠.
네.
오, 이거 좋다. 진짜 잘 쳤다. 캐리 팔 미터.
아, 감사합니다.
내가 치는 자리가 오르막이니까 쓸 거야 이런 거보다는 떨어질 자리가 내리막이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상상해서 치셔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런이 어떻게 발생되고 런을 어떻게 사용을 해서 어프로치를 해야 되는 걸 배워봤는데, 정작 나는 오 미터와 십 미터를 칠 줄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립의 중앙을 잡고 무릎 높이 정도 들면 십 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캐리 십 미터 정도는 무릎 높이에서 스트로크를 느리게 줘도 안 되고 빠르게 줘도 안 되고 이걸 왔다 갔다 반복할 수 있을 정도의 높이, 즉 주먹이 손 밖을 넘어가면 십 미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프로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 어프로치 보폭을 자꾸 발을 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몸을 돌려서 그냥 어깨 넓이로 퍼팅하듯이 편하게 서서 무릎 바깥 정도 사용을 하면 십 미터다 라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똑바로 어깨 넓이로 퍼팅하듯이 서가지고 자, 여기서 십 미터라고 생각하면 대략 이 정도 캐리가 갑니다. 어, 처음에 십 미터를 모시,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무릎에서 무릎 정도만, 주먹이 무릎을 왔다 갔다 하는 정도만 쳐보시는 게 좋아요. 자, 제가 한번 다시 쳐보면 제가 이 상황에서 무릎과 무릎을 치게 되면 아, 나는 캐리 칠 미터다 라고 외우시면 돼요. 이게 꼭 십 미터를 가야 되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 어프로치의 기준은 무릎 정도 들어서 무릎 정도 쳐준다 라고. 자, 그럼 그것보다 좀 더 짧게 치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채를 짧게 잡으시면 됩니다. 똑같이 무릎과 무릎을 벗어난 상태에서 쳐보게 되면 자, 자, 캐리가 확연하게 절반으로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십 미터가 갈 수 있고 누구는 십오 미터를 갈 수 있어요. 왜냐면 채의 무게와 핸드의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비거리가 다를 수 있는데, 아, 내가 잘못됐나? 난 더 멀리 가던데요. 이런 게 아니라, 아, 나는 십일 미터 가는 사람이 될 수 있고 나는 팔 미터 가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정한 스트로크로 길이로 한번 거리를 체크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어프로치의 터치 미스 실수를 훨씬 확 줄일 수 있으니까 너무 쉽지 않을까요? 자, 오늘 이렇게 어프로치까지 배워봤는데 어때요? 어프로치를 배우니까?
확실하게 이제 어떤 어프로치의 공략에 대해서도 좀 알 것 같고요. 어느 정도에 떨어뜨려야 되는지에 좀 그런 공략 같은 것도 좀 서서 조- 되게 좋은 레슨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어프로치를 실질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오르막은 절반, 그리고 내리막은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간다는 계산을 가지고 어프로치를 하시면 어프로치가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실전 어프로치를 한번 배워봤는데 오늘도 이걸 잘 응용하셔서 필드에 당장 가시는 라운드에서 스코어를 다섯 타 이상 줄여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라인나웅의 이정웅 프로였습니다. 다음 꿀팁도 기대해주세요. 아, 나는 왜 이리 채를 못 던지나, 골프공을 못 부리나.
네.
문제가 되더라도 지금 당장 이번 주에 라운드가 있거나 중요한 라운드가 있으신 분들은 교정을 하면 안 돼요.